엘리가 간다. 슝! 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나요? 여기는 바로 야구장이에요. 엘리는 지금까지 야구를 TV로만 봤는데 이렇게 야구장에 온 거는 처음이라서 너무 신나고 떨려요. 아, 근데 야구장에서는 뭐가 필요하지? 뭘 먹어야지 좋지? 잘 모르겠는데. 아! 그럴 때는 우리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되겠구나. 그럼 우리 친구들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엘리가 간다. 슝! 일단 여기에 왔는데 지금 맛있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엘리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요. 어떻게 치킨을 먹을 수 없을까요?
엘리 치킨 먹고 싶어요?
네, 당연하죠. 야구장에 치킨이라던데?
아, 치킨 먹고 싶으면은 어린이 친구들 10명 인터뷰하기 그게 미션이에요.
어린이 친구들 좋아요. 어린이 친구들 10명! 좋아, 할 수 있어! 가볼게요. 어딨나? 한번 찾아볼게요. 와! 우리 친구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혹시 이름이 뭐예요?
윤솔이요.
윤솔이에요? 윤솔?
네.
혹시 여기 잠실 야구장에 오면 꼭 먹어야 되는 음식 추천해 줄 수 있어요?
치킨이요.
치킨! 후라이드가 맛있어? 아니면 양념이 맛있어?
전 양념이 맛있어요.
아, 그럼 양념이 맛있었구나. 그럼 엘리 오늘 양념치킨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친구 너무 고마워요. 악수! 고마워. 자, 우리 두 번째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 이름 뭐예요?
김건우요.
김건우, 건우 친구. 여기에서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음식이 뭐예요?
자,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좋은데? 그러면 야구장에 와서 보는 게 TV로 보는 것보다 더 좋을 때가 있잖아요. 어떤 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응원가 신나게 부를 수 있어가지고.
아, 응원가를 신나게 부르는 거! 그럴 줄 알고 엘리도 오늘 공부를 열심히 해왔다고! 우리 응원가 함께 같이 불러볼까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무적일지 오지마. 무적일지 오지마. 와. 무적일지 오지마. 와, 고마워요. 자, 우리가 외국인 친구들을 만났어요. 외국인 친구들이랑 너무 신나죠? 야구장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한번 물어볼게요. What is the favorite thing in the baseball arena?
Like what to do? Watch the Twins win live.
Oh, okay. What about you?
Eat the food.
Eat the food. What is your favorite food here?
Hot dogs.
Hot dogs. 오케이. Two hot dogs. 핫도그가 두 번 나왔어요. 오늘 LG 응원할 거예요? 와, 좋았어. 그러면 우리 같이 LG 화이팅 해볼까? 하나, 저기 보고 해볼까? 하나, 둘, 셋. LG 화이팅! 와, 고마워요. 우리 친구. 아, 너무 고마워. 좋아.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혹시 이름이 뭐예요?
김태윤.
태윤 친구, 그리고
김현승이요.
현승 친구. 야구장에 왔을 때 가장 좋아하는 게 뭐예요?
저는 야구 경기 보는 거요.
아, 야구 경기 보는 거. 우리 친구는?
다 좋은데 야구 경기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혹시 응원할 때 가장 필요한 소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방망이요.
방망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럼 엘리도 한번 방망이를 이따가 사보도록 할게요. 네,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여기다가 인사해줄까? 안녕! 우리 친구 오늘 야구장 와서 신나요?
네.
더 큰 소리로! 네! 좋았어! 고마워요. 안녕, 하이파이브! 아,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Bye! 자, 이번에는 다른 팀을 응원하는 친구들 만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름을 말해줄까요? 친구 이름 뭐예요?
김시우요.
김시우.
김시은이요.
김시은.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팀이 어디예요?
SSG 랜더스요.
오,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누구예요?
추신수.
추신수 선수. 그리고 최정 선수.
최정 선수.
그렇구나. 야구장에 오면 제일 재밌는 게 뭐예요?
그냥 노는 거요.
노는 거? 뭐 하면서 놀길래 그렇게 재밌어?
같이 응원가 부르고 막 치어리더 언니들 춤추면 그런 거 따라추고 하는 게 재밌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오늘 엘리도 한번 응원가 열심히 부르고 치어리더 언니들 댄스 할 때 열심히 춤 같이 춰볼게요.
네.
그럼 우리 경기 재밌게 봐요. 친구들 안녕.
안녕.
저기에도 안녕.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저 양윤서요.
양윤서 친구, 오늘 누구 응원하러 왔어요?
LG요.
아, LG 응원하러 왔구나. 그러면 야구장에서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게 뭐예요?
아, 소떡소떡이랑 쥐포요.
아, 이미 들고 있어. 소떡소떡이랑 쥐포를 추천받았어요. 좋아요. 그럼 엘리도 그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마지막 친구들을 만났어요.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김수호요.
와, 좋아.
김라엘이요.
아, 아주 큰 소리로 대답해줬어요. 자, 우리 친구 응원하는 팀이 어디예요?
LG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LG 화이팅이라고 외쳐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LG 화이팅! 아까 친구들한테 추천받은 치킨이랑 핫도그를 사러 갈 거예요. 출발! 요호! 나랑 핫도그랑 치킨까지 다 샀어요. 이제 엘리 경기를 100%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서 올라가 보자! 우와!
친구들, 엘리가 인터뷰 미션들을 성공해서 야구장에 친구들이 추천해준 것들을 이렇게 다 갖추고 지포까지 챙겨서 야구장에 들어왔어요. 서울 잠실 야구장에 왔기 때문에 여기에 홈구장인 LG 트윈스를 응원하고 있어요. 오늘의 상대편은 SSG 랜더스입니다. 핫도그 먹을게. 핫도그가 친구들이 두 번이나 추천해준 아주 중요한 음식이잖아요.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고마워요. 역시 친구들 추천 틀리지 않아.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이렇게 양념치킨을 추천받아서 먹을 거예요. 아주 맛있다고? 김기현! 아! 잘 모르더라도 치어리더 선생님을 따라서 하면 알 수 있어요. 김기현! 아, 이래서 재밌다는 거구나. 아까 응원가가 재밌다는 친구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겠어요. 연습해온 보람이 너무 있어. 아주 뿌듯하군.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확실하지 않아서 비디오 판독을 한대요. 어떡해. 띠리리링. 그런데 말입니다. 방금 전 그 공은 파울이었을까요? 아직 판독 중입니다. 모두가 지금 판독이 끝난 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점이 나왔어, 2점! 한 번에 2점이 나왔어! 어떻게 했지?
엘리 전광판 나왔어요! 와! <laughs> 너무 짱이다! 정신없이 춤을 추다가 전광판에 나오게 됐는데요. 아, 사실은 여기 오기 전에 전광판에 나오면 하트하트 춤을 춰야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카메라에 한번 잡혀보겠다 막 이러다가 <laughs> 하트는커녕 아무것도 못하고. 친구들, 엘리가 해보니까 엄청 신나게 춤을 추면 잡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야구장 오면 신나게 춤추고 전광판에 잡혀서 선물도 받아보는 거 어때요? 일단 난 꽝이지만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더 신나게 이제 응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좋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맞아! 이제 마지막 해요! <laughs> 가보자고! 좋아! 친구들, 오늘 엘리가 야구장에 와서 야구 경기를 직접 보는 경험을 해봤는데요. 친구들이 추천해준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응원가도 열심히 따라 부르고 춤도 막 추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경험들을 한 것 같아요. 친구들도 야구장에 와서 꼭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보도록 해요. 그리고 오늘 도와준 친구들 너무 고마웠어요. 다음에 우리는 더 재밌는 곳에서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 <laughs> 아, 안녕! Go Twins! 안녕! 인사해줘. 아, 너무 고마워! LG 화이팅! 저기도 안녕! 아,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고마워! 고마워.